입술에 열매를 짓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입술에 열매를 짓는 분이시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일 장 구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과목을 내라 하심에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에서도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대로 된 것은 하나님은 입술에 열매를 짓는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입술의 열매를 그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입술에 열매를 짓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에게도 입술로 말하는 대로 입술에 열매를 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잠언 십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에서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하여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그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하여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러므로 입술에 열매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하는 대로 열매를 맺게 하시기 때문에 사람은 입에서 나는 열매로 하여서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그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하여 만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입술로 말하는 대로 열매 맺게 하시기 때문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만들어 주셨고 우리가 입술로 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얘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입술에 열매를 짓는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랬던 거예요. 잠언 십이 장 십삼 절 상반절 말씀에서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인하여 그물에 걸린다고 말씀을 하시고, 잠언 십이 장 십사 절 상반절 말씀에서는 사람은 입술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에 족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입술을 열어 어떤 말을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그대로 열매를 짓는 분이십니다. 즉 입술을 열어서 복된 말을 하면 복된 열매를 지으시고, 입술을 열어서 악한 말을 하면 악한 열매를 지으시고, 입술을 열어 저주의 말을 하면 저주의 열매를 인생 가운데 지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입술에 열매를 짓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에는 복록을 누리는 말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말만 해야 되는 겁니다. 내 삶과 인생을 복되게 할 수 있는, 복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말만 해야 되는 거예요. 입술에 열매를 짓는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대로 입술에 열매를 짓습니다. 그 잠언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서요, 진실한 입술은 영영이 보존되거니와, 진실한 입술은 영영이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눈 깜짝일 동안만 있을 뿐이라.
진실한 입술은 좋은 열매를 짓기 때문에 영영이 보존이 되는 것이지만 거짓 혀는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눈 깜짝할 동안만 있다가 사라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 거짓 입술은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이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거짓 혀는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요. 그러나 진실이 행하는 입술은 열매를 맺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잠언 십삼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에서요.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기 때문에 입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린 자에게는 멸망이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사람의 입은 열매로 인하여서 복록을 누리기 때문에 입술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존하는 거예요. 마음이 괴사한 자, 강포한 자는요, 입을 크게 막 열어서 쉬지 않고 막 열어서 악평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멸망의 열매를 짓는 거예요. 시편 오 편 구 절로 십 절 말씀에서요, 악인들이 하는 말을 지적, 지적하면서 저희 입에 신실함이 없고 저희 심중이 심히 악하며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저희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저희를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인하여 저희를 쫓아내소서. 저희가 주를 배역합니다.
악인의 입에 신실함이 없어요. 신실함이. 악인의 심중에는 심히 악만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아요. 열린 무덤. 그리고 저희 혀로는 아첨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입술에 열매를 짓는 하나님께서 악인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인하여서 저희를 축복의 반열에서 쫓아내버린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에서는요, 악인들이 하는 말을 지적하면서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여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입술에 열매를 지으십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면 그 말을 들으시고 그 열매를 지으시는 거예요. 복 받을 말을 하면 축복의 열매를 지으시지만 저주받을 말을 하면 하나님께서요, 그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람 인생과 삶을 절대로 잘 되도록 열매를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심중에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까지 다 주님이 들으셔서 복된 열매를 짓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서요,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지혜 있는 자에게 들은 말씀을 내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운 것이니라. 우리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지혜 있는 자에게 들은 말씀을 내 지식의 마음에 두어야 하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에게 들은 말씀을 내 속에 보존, 잊지 말고 보존하여 내 입술이 항상 그 말씀 안에 있게 하면 내 삶이 아름답게 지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좋은 말은 내 마음에 남지 않고요, 나쁜 말만 내 마음에 남아있는 거예요. 유익한 말은 내 마음에 남아있지 않고요, 안 좋은 말만 내 마음에 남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엄청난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들어도 내 마음에 하나도 남아있지 아니하고 그냥 세상에 그냥 그렇고 그런 말들, 사람들이 하는 그냥 그렇고 그런 악한 말들은 내 마음에 가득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이 아름다운 열매를 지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에서요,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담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입술에 열매를 짓는 분이시니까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말을 내게 되는 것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자꾸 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어떤 말을 하든지 입술로 말한 그 모든 말들이 열매가 되어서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게 되는데 내 말로 의롭담을 받기도 하고 내 말로 정죄함도 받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열매 맺는 복된 입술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입술로 우리 인생을 지어간다 그 말이에요. 입술로 우리의 삶을 지어간다는 거예요. 입술로 우리 인생을 지어가니 좋은 열매 맺는, 좋은 열매를 지어가는 복된 입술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입술로 우리의 믿음을 지어가는 것이니 좋은 열매, 복된 열매를 지어갈 수 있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입술로 사람과의 인간관계를 지어가는 것이니 좋은 열매, 복된 열매를 지을 수 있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인생에 좋은 집을 입술로 지어가는 거예요. 세상에 좋은 집을 입술로 짓는 거예요. 내 삶에, 내 환경에 복된 집을 입술로 짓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의 집도 입술로 지어가는 거예요. 말한 대로 입술에 열매를 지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술로 말하는 대로 열매를 맺게 하는 능력을 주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에게, 사람에게 입술로 말하는 대로 열매를 맺게 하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될 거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에게 입술로 말하는 대로 열매를 맺게 하는 능력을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도 막 칭찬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그 자녀가 하는 행동을 잘못했다고 막 비판하고 네가 뭐 하겠느냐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건 자기 감정이요, 감정. 자기 성품이에요, 그것은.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을 복이 되게 사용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함부로 입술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입술을 사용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좋은 열매 맺도록 입술을 사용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복된 열매를 이루어가는 입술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보면요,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주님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입술에 열매를 맺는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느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을 빌어주라는 거예요. 그 평안을 빌어주면 그 집이 그 평안을 받기에 합당하면 우리가 빌어준 평안이 그 집에 머무르게 되는 것이고, 합당치 아니하면 내가 빌어준 그 평안이 내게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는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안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입술에서 나온 말을 들으시고 내 입술에서 나온 말대로 열매를 짓는 것을 두려워해야 돼요. 내가 오늘 복된 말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말이 열매를 맺어서 내게 돌아오는 날이 있어요. 남에게 유익한 말을 해주면요, 반드시 나중에 가면 열매 맺어서 내게 돌아온 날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었다고 해서, 어떤 사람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해놓으면요, 하나님도 반드시 그 입술에 열매를 짓기 때문에 반드시 내게 그 말이 다시 돌아오게 돼 있는 거예요.
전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에서요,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친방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이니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안 듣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친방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심중에 저주하고 친방에서 저주해도요, 하나님이 그 입술에서 나온 그 말대로 열매를 지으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듣지 않는다고 뒤에서 욕을 해도요, 하나님이 그 말을 다 들으셨기 때문에 그 입술에 나온 그 말대로 열매를 지으시는 거예요. 사람이 듣지 않는다고 숨어서 비방을 해도요, 하나님이 그 입술에 나온 말을 다 들으셨기 때문에 열매를 지으셔서요, 반드시 그 사람 가운데 그 열매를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이 말씀하는 겁니다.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말을 전파할 것이라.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이 장 삼, 이 절로 삼 절 말씀에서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집 위에서 전파되리라. 아무리 사람이 안 듣는다고 못 들었다고 별 해도요, 하나님께서 그 말의 열매를 다 맺기 때문에 나중에는 결국은 다 그것이 알려지게 되고 드러나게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안 듣고에 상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복된 입술에 열매를 지으시도록 말하면 돼요. 우리가 사람이 사람이 내 말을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 그 상관치 마시고 개의치 마시고 선한 말을 하면요, 하나님 우리 인생을 선한 열매를 맺도록 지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듣지 않는다고 해서 악한 말을 하면요, 우리 입술에서 나온 악한 말을 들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악한 열매를 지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거두는 건 악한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서 잠언 십팔 장 이십 절은 증거했어요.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인하여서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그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인하여 만족하게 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단련했습니다. 오직 주님을 믿고 살아갑니다. 오직 주의 말씀대로 살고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입술의 열매를 짓는 여호와라고. 우리 입술로 좋은 열매를 많이 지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입술로 복된 열매를 많이 지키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에게 돌아온 열매는 다 복된 열매요 좋은 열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